하늘의 뜻에 따라가는 무아!
무, 아!
안녕하십니까, 신학대 학우 여러분. 제십팔 대 신학대 학생회 무아로 출마한 단독후보 정이성민,
부 정은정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공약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개강 출발식입니다. 내적으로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 부모님을 모신 가운데 신학대 학우들이 한자리에 모여 한 학기를 새롭게 결의하고 하늘의 뜻에 정열되어 나아가는 신학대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승리 보고회입니다. 신학대 학우 여러분들이 한 학기 동안 각자의 자리에서 진행한 공적인 활동을 내적으로 천지인 참 부모님께 보고하고 학우들에게 공유하는 실천의 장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세 번째, 너와 나의 연결고리 사업입니다. 왕래가 적은 선문 유페이와 재학생 간의 유대감을 쌓고 하나로 나아가는 단합의 장을 만들겠습니다.
네 번째, 학년별 간담회입니다. 지금까지 진행해왔던 학년별 활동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주기적인 간담회를 통해 학년별로 소속감을 부여하고 진로를 고민하는 학우들을 위해 진로의 설계의 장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공모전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던 공모전 형식에서 벗어나 천심을 주제로 하여 여러분들의 다양한 천심을 다양한 주제와 분야로 표현하는 표현의 장을 만들겠습니다.
여섯 번째, 성적 향상자 지원 사업입니다. 공정하고 투명성 있는 심사의 기준으로 성적이 향상된 학우들을 위해 학업 성취도를 높이며 성적 향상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복지의 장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일곱 번째, 중간고사, 기말고사 격려 사업입니다. 매학기 진행되는 시험으로 심적으로 지친 학우들의 심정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복지의 장을 만들겠습니다.
여덟 번째로 일요기도회입니다. 신학대의 꽃으로 신학대의 보고생활 중 하나인 일요기도회를 통해 한 주를 되돌아보고 한 주를 새롭게 출발함으로써 참 부모님 앞에 정렬되는 결의의 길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의 공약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십팔 대 신학대 학생회 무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